당신은 죽음을 두려워하나요? 사랑하는 이를 먼저 떠나보낸 적이 있나요? 그 순간 우리는 비로소 묻게 됩니다. 삶이란 무엇이었을까? 이 이야기는 장자와 그의 친구 혜자, 그리고 말 없는 해골과의 조우를 통해 삶과 죽음의 경계에서 전하는 조용한 깨달음입니다. 바람이 불고 풀잎이 흔들리던 날이었다. 장자는 한 무덤 앞에 조용히 멈춰섰다. 그 무덤은 오래된 친구 혜자의 것이었다. 한때 논쟁으로 날을 새우던 법, 그러나 진심으로 서로를 이해하던 귀한 인연이었다. 장자는 무덤가에 앉아 풀을 뜯었다. 그는 한동안 말이 없었다. 풀잎을 손에 쥐고 먼 하늘을 바라보다가 작은 목소리로 속삭인다. 혜자야, 잘 지내고 있느냐? 살아있을 땐 우리가 참 많이도 다퉜지. 너는 날 언제나 논리로 이기려 했고 나는 너를 언제나 도로 이기려 했지. 하지만 이제 내가 없는 이 세상에서 나는 누구와도 다투고 싶지 않구나. 그는 손에 쥔 풀잎을 놓고 일어선다. 그 순간 무덤 옆 흙더미에서 바짝 마른 해골 하나가 눈에 들어온다. 장자는 조심스레 그것을 들어 올린다. 그리고 해골을 마주보고 말한다. 혹시 내가 혜자냐? 아니면 다른 누군가였을까? 왕이었을까? 가난한 자였을까? 사랑받았을까? 외로웠을까? 지금 너는 그 어떤 이름도 감정도 역할도 벗어버린 그저 존재일 뿐이구나. 그는 해골을 무릎 위에 올려두고 조심스럽게 말을 건넨다. 죽음이란 어떤 느낌이더냐? 고통은 없었느냐? 후회는 없었느냐? 떠나는 순간 너는 무엇을 남기고 갔느냐? 바람이 불고 먼 산에서 새가 울고 풀벌레가 조용히 화답한다. 장자는 눈을 감는다. 해골의 말 없는 침묵이 되려 깊은 울림으로 다가온다. 그는 다시 말한다. 살아있는 자는 죽음을 두려워하지. 그러나 죽은 자는 고통도 미련도 바람도 없는 자가 되지. 그러니 어쩌면 죽음은 가장 완전한 평화일지도 모르겠다. 삶은 늘 갈망하고 두려워하고 잃지 않으려 발버둥치지만 죽음은 그 모든 갈증으로부터 우리를 해방시키는 것이겠지. 장자는 고개를 끄덕인다. 나는 아직 이 세계에 붙잡혀 있구나. 욕망에 흔들리고 이름에 집착하고 사랑에 아파하면서 말이지. 그는 해골을 조심스레 다시 내려놓는다. 그리고 무덤 앞에 두 손을 모은다. 혜자여, 혹은 누구였든 간에 당신은 나보다 먼저 모든 고통에서 벗어난 자로구나. 나는 이제 다시 걸어가련다. 아직 살아있음이 내 몫이니. 하지만 언젠가 나도 이 모든 것들을 놓고 당신 곁으로 가겠지. 그날이 오면 우리 다시 웃으며 이야기 나누자. 장자는 깊이 절한 뒤 천천히 등을 돌린다. 그의 발걸음은 가볍고 그의 그림자는 길고 그의 마음에는 이상한 평온이 깃들었다. 그리고 그 길 끝에서 어느새 피어난 작은 들꽃 하나가 바람에 흔들리며 그를 배웅했다. 삶은 언제 끝날지 모르는 여정입니다. 우리는 매일 걱정하고 두려워하고 어쩌면 너무 많은 것을 움켜쥐려 애쓰고 있죠. 하지만 해골은 말없이 말합니다. 모든 것은 결국 놓고 떠나게 된다고. 그러니 지금 살아있는 당신, 오늘 하루를 조금 더 가볍게 살아보세요. 사랑을 더 표현하고 갈등은 더 내려놓고 한 번 더 하늘을 바라보며 웃어보세요. 그것이 바로 살아있다는 것의 기적이니까요. 더 많은 삶의 지혜를 얻고 싶다면 고전 읽어주는 사람을 구독해주세요.